2025년 3월 31일 국내 증시에 대한 공매도가 전면 재개되었습니다. 전 종목에 대해 공매도가 허용된 건 무려 5년 만입니다. 공매도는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될 때 주식을 빌려서 파는 전략으로 이후 주가가 떨어지면 싼 가격에 다시 사서 갚고 차익을 얻는 구조죠. 과연 이번 재개는 위기일까요? 기회일까요? 공매도 전략은 시장에서 몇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과도하게 오른 주가를 조정하는 가격 발견 기능 역할을 합니다. 둘째, 거래를 늘려주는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셋째, 버블을 방지하는 조정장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특정 종목의 주가를 급락시키기도 하고 개인 투자자는 공매도에 참여하기 어려워 형평성 문제가 있습니다. 과거 공매도가 중단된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시장의 불안, 개인 투자자 보호, 제도 미비 등의 이유였죠. 하지만 왜 지금 다시 공매도를 허용한 걸까요? 첫째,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한 필수 조건 중 하나가 공매도 허용입니다. 둘째, 외국인 투자자 유입 확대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공매도를 막아둔 상태에서는 글로벌 자금이 한국 시장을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제도 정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다는 판단입니다. 금융당국은 개인도 공정하게 공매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손질했고 실시간 감시체계를 도입해 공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번 공매도 재개는 단순한 규제 해제가 아닙니다. 가장 핵심은 형평성. 과거에는 기관과 외국인은 자유롭게 공매도에 참여했지만 개인은 대차 접근성부터 정보의 비대칭까지 불리한 조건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은 개인 투자자와 기관의 조건을 동일하게 맞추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차거래와 대주 서비스의 상환 기간을 통일했고 증권사 담보 비율도 동일하게 조정했습니다. 위반 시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NSDS, 즉 실시간 공매도 점검 시스템이 도입됐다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공매도 주문을 사전에 점검하고 불법 공매도를 실시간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매도 재개 이후 시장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우선 투자자들의 관심은 어떤 종목이 공매도의 타겟이 될 것인가에 쏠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2차전지, 제약바이오, 테마주, 그리고 중소형 성장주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단기 급등주, 실적 미비 종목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라면 대차잔고, 거래량, 외인 수급 등의 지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공매도가 다시 시작되었지만 모든 종목이 타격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 종목은 공매도 환경에서도 강세를 보이기도 하죠. 대형주 중에는 외국인 선호도가 높고 실적 개선 기대감도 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공매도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업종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관세 우려에도 불구하고 강한 반등을 보이며 저평가된 대형 가치주의 매력을 증명하고 있죠. 결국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는 종목이 공매도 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공매도 재개로 시장 변동성이 커진 상황. 이런 장에서는 롱숏 전략이 유용합니다. 롱숏 전략이란 유망한 종목은 매수하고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은 공매도를 활용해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실적이 잘 나오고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는 반도체주는 매수하고 과열된 바이오주나 급등한 테마주는 방어적으로 접근하는 식입니다. 이 전략은 대표적인 공매도 전략이기도 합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ETF나 인버스 상품을 활용해 간접적인 롱숏 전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명확한 구분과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매도가 많아질수록 반대로 주가가 급등하는 숏 스퀴즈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숏 스퀴즈란 공매도 투자자들이 주가가 오르자 손실을 줄이기 위해 급하게 주식을 사들이는 현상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요가 몰리며 주가가 급등하게 되죠. 국내에서도 대차잔고가 과도하게 높고 유동성이 낮은 종목에서는 숏 스퀴즈 가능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대차잔고 비율, 공매도 비중, 유통 주식 수 등을 체크하면서 숏 스퀴즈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단, 이는 리스크가 큰 전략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급등 종목 중심의 매수는 피하고 펀더멘털이 확인된 종목을 중심으로 접근하세요. 둘째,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을 활용해 급변하는 시장에 대응하세요. 셋째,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수급에 휘둘리지 않도록 방어적인 투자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넷째, 현금 비중도 일정 부분 유지하며 추세 전환 시 기회를 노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매도는 분명 양면성을 가진 제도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고 대응 전략을 세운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슈로 곧 돌아오겠습니다.